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SYNCO 제품으로 MMIC U3. 예, 이 제품이라 이 제품은 뭐냐면 제 인스타로 소개를 드렸는데, 스마트폰으로 생생한 음질을, 생생한 현장의 사운드를 담을 수 있는 스마트폰 전용 녹음 장비이거든요. 녹, 녹음 장비? 음향 장비죠. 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한, 지금 한 한 달 정도를 사용을 해봤는데, 스마트폰으로 보통 일반 스마트폰 녹음을 이제 해보면은, 어, 음질이 굉장히 좋지가 않고 여러 사운드가 다 섞어져 가지고, 어, 내가 원하는 그 현장에 그 소리를 좀 담기가 좀 힘든데, 요걸로 제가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아이폰 십이 프로에 이제 제, 제게 프로인데 거기다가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녹음을 하니까, 어, 일단은 카메라에 연결해서 뭐 이렇게 막 복잡하게 막 구차하게 여러 가지 막 덕지덕지 달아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스마트폰은 어차피 항상 갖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에다가 연결해가지고 녹음을 하니까 확실히 좋, 어, 최근에 이제 드론 같은 경우도 그냥 드론에다가 이제 그러니까 드론 영상을 이제 촬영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그 드론 영상이 만약에 드론이 이렇게 지나갈 때 그런 속도감이라든지, 그럼 지나갈 때 그 현장음, 그런 현장음 같은 거를 담을 때 저는 무조건 이 SYNCO를 쓰거든요. 만약에 개천가에 무슨 뭐 새, 새소리라든지 아니면 뭐 며칠 전에 제가 대림동 영상을 찍었는데 그 대림동에서의 그런 그 생생한 그 소음들, 길거리 소음 자체도 훌륭한 영상 소스로 활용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제품으로 촬영했을 때 그냥 일반 스마트폰이나 다른 녹, 녹음 장비로 하는 것보다는 전용 스마트폰 전용 이 녹음기로 이제 활용을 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마이크가 핸드폰에다가 여기 보시면은 바로 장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인스타그램에는 어 좀 이렇게 좀 약간 거추장스럽게 이렇게 본체를 이렇게 해서 올렸는데, 사실은 그렇게 거추장스러운 장비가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면 약간의 자성이 있어가지고 여기 보면은 걸쳐지거든요. 이 상태가, 이 상태에서 아이폰은 이 커넥, 커넥션이 있잖아요. 요걸 연결해가지고 여기 또 별도의 선이 있어요. 이 선을 연결해가지고 사용을 하거든요. 예, 그렇게 사용을 하면 되고, 일단 크기 작고, 그리고 뭐 배-, 배터리 소모 역시 적고, 그리고 뭐 발열 이상 없고, 그래서 제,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 전용 음향 장비를 연결하고 어, 부담 없이 예, 그냥 현장에 사운드를 이렇게 녹음하고 다니거든요. 아마 음, 장비 무거워가지고 좀 불편하신 그런 분들이나 뭐 여성분들이나 뭐 영상을 갓 입문하신 분들에게 이제 별도의 거추장스러운 장비보다는 이렇게 조그만 이제 SYNCO의 스마트폰 전용 음향 장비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가격은 뭐 너무 저렴하고요. 예. 한번 사서 사용해 보시면 확실히 만족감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엑스트라로 마-, 매빅 미니, 아, 매빅 미니가 아니라 매빅 에어 투입니다. 네. 아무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